많은 소비자분들께서 이제는 전문가가 다 되셨고 이제는 스스로 만들 수도 있을 정도의 이론과 정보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저 또한 유튜버지만 다양한 차량들을 보니까 그 면모에서는 아직까지 더 노력을 해야겠지만 아마 저랑 똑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제가 여기 정보지도 갖고 있지만 이 차량은 그동안 여러분들이 갖고 계셨던 다양한 최고의 정보들을 누적시킨 그런 캠핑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디자인적인 요소는요, 아무래도 캐빈을 얹고 화물을 베이스, 요 기반으로 탄생이 됐기 때문에 비슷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실에 대한 어떤 짜임새나 구성 요소는 현저한 차이점을 느낄 수도 있겠죠. 일단 데칼 상태 어떤가요, 여러분? 소비자분들이 보셨을 때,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실물이 훨씬 낫습니다. 그건 굉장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예요. 실물보다 화면빨이 잘 받는 캠핑카도 분명히 공존하거든요. 있거든요. 자, 지금 출시된 일 호 전시 차량을 여러분들 보고 계시고요. 후면부에서 보시면은 아웃트리거 지금 노출돼서 보이실 거예요. 교체가 용이하게끔, 그리고 신속하게 내렸다 어, 설치할 수 있게끔 잘 제작이 되어 있고, turn signal 램프, 브레이크 등, 그리고 방향지시 등, 후방 등까지는 모두 엘이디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벙커 베드가 많이 크죠. 자, 전면부, 코, 그리고 이마, 머리 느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 친구는 지금 무시동 난방 히터를 작동을 시켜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소음이 들리시나요? 굉장히 조용할걸요? 아마 많이 조용할 겁니다. 오디 삼육공 알유는요, 이름에서도 유추할 수 있는 느낌 자체와 패턴을 아마 추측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알유는 리어 뒤쪽으로 뭔가 U 라인을 갖고 있는 느낌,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데칼 아주 깔끔하고요, 작업 잘해요. 오디세이에서 진보된 기술로 많이 녹아 들어가게끔 어, 세팅을 해서 작업을 하시고요. 자, 이쪽을 한번 제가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닫아놨나 제가? 아, 닫고 이거는 열고, 이렇게 해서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반대편에 이제 우리 김 피디님께서 지금 보여주고 계신데 공간이 생각보다 많이 커요. 이 공간은 제가 예전에 방송할 때 많이 들어갔었는데 진짜 들어가도 괜찮을 정도로 크거든요. 이렇게 몸을 한번 실어 볼게요. 많이 큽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첫 번째 느끼는 범위는요, 대부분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걱정하신 요인들이 이제 방음 잘 되고 난방과 냉방 잘 될 때 그 온기, 냉기에 대한 손실이 없는지 벽면에 대한 범위를 좀 궁금해 하시는데 많이 두껍고요. 단열재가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 면모는 확인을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여기는 이제 서비스 공간이잖아요. 뭔가 수납을 할 때 그런 범위 용이하게끔 제작이 된 범위만큼 요 위쪽으로는 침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나머지 범위를 수납 공간으로 승화를 시킨 그런, 어, 범위라고 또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쪽으로는 이제 한전전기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케이블과 아우트리거 내릴, 내릴 수 있는 도구 연장까지도 제공을 하고요. 어닝대죠. 어닝 펼칠 수 있는 도구도 또 이렇게 장비가 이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은 우리가 외부 샤워기를 쓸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어, 감사합니다, 김피디. 그리고 파란색 레버는 외부 샤워기의 온오프 역할을 할 수 있는 조절 레버가 되겠고요. 왼쪽에 보시면은 환기시킬 수 있는 어떤 범위, 통풍구가 좀 보이실 텐데 바로 냉장고가 위치해서 그런 범위가 됩니다. 자, 한번 보셨습니다. 바닥은 어, 거기 뭐가 있어요?
여기는 안 해요?
시가잭이 있군요. 어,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쓸 수가 있고, 자, 외부에서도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된 범위라고 보시면 되겠고, 바닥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트 마감에 대한 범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 외부에 대한 벽 두께 확인 한번 하시고 캠핑카를 살펴보시는 범위도 필요하겠죠. 자, 연료 보충하고 모시동이 틀어 있지만 굉장히 조용합니다. 정말 틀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화장실, 우리가 잘 쓰는 고정식 화장실이 있다라는 걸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 키트예요. 이거를 빼서 버리시면 되겠고, 외부의 수전에 대한 거 바로 여기 이제 청수통이죠. 물을 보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 어떤 업체 가면은 이런 거를 작업을 잘 하셨지만 막 계속 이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따닥 신형은 틀리긴 하다. 딱딱딱 단계별로 되네 이게. 이거 작은 거지만 의외로 무시할 수 없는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실내는 잠시 후에 들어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오디 삼육공 알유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운전석을 말이죠. 일단 요추에 대한 지지대도 있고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습니다. 많이는 아니더라도 적당한 범위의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겠고, 자, 한번 앉아볼까요? 자, 탑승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일단 옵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출고가 되고 있고요. 어, 우리 김 피디님한테 확인 하나 하고 갈게요. 김 피디님, 지금 대표님하고 말씀 나누셨지만 출고는 어느 정도 기간이 된다고 하십니까?
삼 개월?
삼 개월? 어, 맞아요. 삼 개월. 제가 들었어요. 김 피디님 지금 확실하게 확인하시는 거고, 자, 현재 이 차량을, 어, 방송 보시고 주문하시면 삼 개월 내로 출고 가능하시니까 어, 다른 업체보다도 신속한 출고가 가능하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게 되네요.
삼 개월.
자, 핸들 열선 기본이고요. 백미러 열선, 그리고 운전석 시트 열선, 그리고 어, 이 친구 유에스비 들어가거든요. 유에스비로 음악을 들을 수 있고, 브이디씨 차선보다도 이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거죠. 엔진 회전수랑, 어, 개입이 또 들어가게 됩니다. 시거잭 사용할 수 있고, 어, 백미러 뭐 접을 수 있고 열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들도 있고, 이 차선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좀 보여집니다. 대부분 캠핑카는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는 좀 벅차고 부담스럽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솔직히 맞아요. 근데 어, 도심을 벗어난 일부 지방 도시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사업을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캠핑카를 가지고 데일리로 쓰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의외로 우리가 생각했던 범위 내에 활동 범위 기동성도 갖고 있어요. 허브 스페이스 및 차량에 대한 서스펜션도 보조가 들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는 겁니다. 김 피디님 탑승하셨는데 여기를 제가 열어볼게요. 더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긴 일열이잖아요. 일열과 탑승 공간에 대한 범위를 이렇게 격벽을 만들어서, 옛날에는 격벽이 그냥 천 조각이었다면 지금은 엠보가 들어가 있어서 만지면 굉장히 어, 폭신폭신거리고 부드럽습니다. 그만큼 흡음도 되고, 그래서 이런 차음 벽이라고 생각하시는 범위가 맞겠고요. 공존하면서 사용할 수 있고 이동하면서 재밌는 범위를 연출할 수 있는 범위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지금 운전석 일반적인 공간 한번 설명을 드린 겁니다. <laughs> 김 피디님 지금 테이블 부딪힌 거예요? 자, 문을 열고 닫고, 일단은 요추 지지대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허리가 좀 약하거든요. 근데 그런 면모를 좀 보강을 해주니까 이제는 과거 옛날에 화물이 아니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자, 그리고 상부에 태양광 패널이 많이 들어가는데 현재 이 차량은 전시 차량이고 방송을 저희가 신속하게 하기 때문에 잠시 태양광은 빼놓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조수석도 한번 보고 가야겠죠? 왜냐면 캠핑은 꼭 캠핑 공간에서만 끝나는 건 아닙니다. 이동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말씀드린 거고요. 자, 좋아요. 음, 이쪽으로 한전전기를 인입을 시키고, 아, 그리고 어닝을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닝 많이 크죠? 근데 무엇보다도 제 눈에 들어오는 건 어닝 등이네요. 어닝 못지않은 크기에 어, 이렇게 어닝 등이 들어가 있고, 창이 좀 많아요. 우리 오디세이 대표님께서는 굉장히 시각적으로, 시야적으로 밝고 화사한 거를 좋아하시는 대표님이십니다. 그래서 창에 대한 크기랑 창에 대한 구성 요소를 많이 시각적으로 크게 표현해 주시는 대표님 중에 한 분이세요. 그래서 만족도가 높은 그런 업체가 되겠고요. 이쪽으로 디지털 도어가 있어요. 카드를 대도 되고 띠띠띠 번호를 눌러도 되고, 우리가 온오프를 통해서 열게 되면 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발판을 내려서 이용하시면 되겠고, 휴지통도 있고요. 자, 유럽형입니다, 도어가. 그래서 유럽형의 특징은 매우 가볍고 디자인이 매우 수려합니다. 블라인드 사용하시면 되겠고, 자, 손잡이 잡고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데 닫기 전에 한번 돌아서 보면요, 이쪽으로 모기장이 있어요. 모기장을 이렇게 해서 겨울에 뭐가 필요하겠냐 하겠지만 어, 그런 게 있습니다. 안에 지금 이쪽으로 무시동 난방 히터에 대한 온기가 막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어, 지금 바닥 난방 들어가 있네요. 계속 들어오네요. 김피디님 따뜻하죠? 네. 겨울에 따뜻하면은 밖에서 막 들어와요. 그 벌레 같은 친구들이 말이죠. 그래서 모기장은 일 년 내내 쓰신다고 보시면 맞아요. 닫아볼게요.